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육일 화요일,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요엘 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여호와의 날이 가까움이로다. 아멘. 심판날이 가까울수록 심판의 골짜기란 이 절과 십이 절에서 언급한 바 있는 여호사밧 골짜기를 가리킵니다. 즉 여호사밧 골짜기의 실체가 오늘 말씀에서 구체적으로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사밧 골짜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브라가 골짜기, 곧 축복의 골짜기인 반면 하나님의 백성의 대적들에게는 심판의 골짜기입니다. 성경은 이러한 여호사밧 골짜기에 대하여 타작의 골짜기, 하몬곡 골짜기, 므깃도 골짜기, 아마겟돈 이라는 다양하게 아마겟돈 등 다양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러한 여호사밧 골짜기에 사람들이 많다고 하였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만민을 그곳으로 모으셨기 때문입니다. 물론 사람들이 그곳에 모인 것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차원은 아닙니다. 그들이 그곳에 모인 데에는 그들을 모아 한꺼번에 심판하시려는 하나님의 섭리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하지만 그곳에 모인 사람들은 하나님과 그의 백성들과 일전을 불사하기 위한 목적으로 모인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최후 심판날이 임박할수록 그들을 지배하는 악한 세력의 역사로, 역사로 인하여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적대적인 감정이 극에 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의 백성을 진멸하고자 한마음이 되어 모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와 같은 악인들의 악한 의도를 도리어 그들을 심판하는 기회로 삼으시는 것입니다. 악인들이 이처럼 하나님의 최후 심판이 임박한 때에 하나님과 그의 백성들을 대적하기 위하여 한 곳으로 모이게 된다는 것은 최후 심판날이 가까울수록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악한 세력들의 핍박이 거세질 것이라는 사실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악한 자들은 평소 하나님의 백성들을 원수로 여기고 대적하며 핍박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핍박은 세상 끝으로 갈수록 더욱 거세질 수밖에 없습니다. 악인들은 세상이 가까울수록 하나님의 백성들에 대한 핍박의 수위를 높일 것이며 세상 끝이 임박하면 그 정도가 극에 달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이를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은 우리가 이를 잊지 않고 기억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악한 자들의 핍박이 갈수록 거세어지는 것을 보고 당황하거나 이상하게 여기거나 그것으로 말미암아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히려 성도는 그러한 상황을 보면서 하나님의 날이 더욱 가까이 온 줄 알고 악한 자들의 핍박을 대비해야 합니다. 우리는 악인들의 핍박이 거세지면 거세질수록 악한 세상의 끝이 가까이 이른 줄로 여기고 더욱 믿음을 공고히 해야 하는 것입니다. 악인들의 점증되는 핍박으로 인하여 성도들 중에는 믿음을 버리는 자들도 많을 것입니다. 그러한 이유에서 예수님께서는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악인들의 핍박에 굴복하여 믿음을 버리는 사람은 구원에 이르지 못합니다. 시대의 악함을 하나님의 부재나 실패로 여기고 나를 방치하고 버린 것으로 여겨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도 구원에 이르지 못합니다. 오직 끝까지 견디며 믿음을 지키는 자만이 구원을 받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세상의 마지막 때가 점점 가까워 오고 있는 바로 이때에 환난의 날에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믿음을 견지하기 위하여 힘을 다하십시오. 깨어 근신하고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며 성령으로 충만함을 입는 삶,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의를 따라 행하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끝까지 견디는 자, 믿음을 지키는 자만이 진정한 승리자로 구원의 반석 위에 굳게 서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영광을 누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으로 오늘의 말씀 묵상을 이어갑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아멘.